<laughs> 진짜. 주변에 햇불로요? 근데 주변에 햇불로 박으면은 어, 보기가 좀 싫은데. 삽 어딨지? 아, 진짜 거짓말처럼 크리퍼가 딱 나타나서 팡 하고 터지고. 아휴. 자연, 아이, 자연 파괴범이라뇨. 그렇진 않지. 그리고 양들을 여기 반대편 울타리로다가 넘겨주고, 그리고 닭들은 이렇게 큰 울타리 필요 없어. 너희는 어, 사 곱하기 사만 충분하겠지, 너희는? <laughs> 양털 더 필요할 것 같은데, 음, 가위 가져와야겠다. 아, 가온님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와, 진짜 심장 놀랬어요, 아까 방금. <laughs> 아니면은 차라리, 아, 좋은 생각 났어요. 사 곱하기 사를 해서 이제 상자를 만들어요. 그리고 깔때기를 만들어서 달걀을 자동적으로 먹게 하는 거야. 괜찮지 않아요? 됐다. 제 손은 뭐야? 아, 다 자랐구나. 이제 나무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그치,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어떻게 할 게 따로 있나? 이렇게 하면 되지. 아, 이제 완벽해. 아, 닭 대가리인데 말을 안 듣는다고요? <laughs> 이제 여기 나무를 다 캡시다. 주변에 있는 거. 안 되겠어 이거. 와, 진짜 됐다. 좀비들이나 크리퍼 같은 애들 못 오게끔 여기 큰 틀로다가 뭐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뭐 예를 들어 대충 이렇게 울타리를 쳐놓는 것도 나쁘진 않는데? 괜찮지 않아요? 아, 솔직히 말해서 횃불 박는 것보다 낫지. 좀비가 울타리 안에서 나올 수는 있겠지만 울타리 안에다가 뭐 빛을 밝히면 되니까. 아, 나 나중에도 이거 하면서 그거 하고 싶거든요. 그, 아, 뭐라 해야 되지? 자동 농사장 같은 거 만들어 보고 싶은데. 철, 철농장 같은 거. 근데 그렇게는 주민을 찾아야 돼서. 이거는 뭐지? 동굴인가? 다음 회차 미션. 주민 교배시키기. 아, 주민까지는 아니죠. 솔직히 말해서 주민 <laughs> 찾기 너무 힘들잖아요. 주민은 좀 에바고, 어, 어, 지옥, 지옥 그 요새인가? 그거 찾는 거 어때요?
어허 어허 어허. 주민들도 교배시키려면 그냥 뽀뽀만 하면 되는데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들. 어, 난 도저히 모르겠네. <laughs> 아이, 난 잘 모르겠다. 그리고 밀 해서 소 교배시키고 양도 교배시켜주자. 소 죽여도 되겠죠? 가죽이 너무 <laughs> 필요해서 빨리 인챈트 만들고 지옥 가서 <laughs> 끝내고 싶어요. 책자 만들었고 이제 흑요석 가지고 다이아 두 개 하고 테이블 만들어서 요 테이블을 어디다 설치하지? 어? 여기 괜찮다. 여기 괜찮지 않아요? 딱 좋은데 여기? 인챈트 테이블장으로. 그러면은 조개국물님은 주민 무조건 찾으시겠다. 고양이 주민한테서 나오잖아요.
저는 그 흔히 말하는 주민 기억이 아니 주민은 기억이 안 되죠. 주민 얼마나 중요해요. 주민 얼마나 중요한데. 그 다음 여기 가지고 항상 편집에서 내려가서 크리에이티브하고 티엔티 아이템을 안 하고 좀 이어서 좀 거리가 있어. 그 다음 자, 이렇게 하고 밤 됐으니까 바로 잡시다. 이 잠 안 자면은 팬텀이 생기기 때문에 삼 일 안 자면 팬텀 생기죠. 그치? 어. 그러면은 잠을 자줘야 돼. 또 막 creeper 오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자고 일어났는데? 울타리 만들어주고. 어, 사탕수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하면 되려나? 반블럭 들고 와서 반블럭. 하, 아, 그래, 반블럭. <laughs> 펑펑 터져라. 폭발을 시키기 위해. 폭파사를 위해. 이렇게 하고 사탕수수. 아, 이렇게 하면 보기 싫은데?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아닌가? 그리고 여기에도 해주고. 됐다. 이렇게 하면은 이쁘죠? 헤헤. <laughs> 됐다.
벌 되게 귀엽다. <laughs> 윙 하면서. 여기도 흙으로 메꿔서 음, 밭농사를 좀 더 늘려야겠어요. 울타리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얘도 막아주고. 혹시 모르니까 거미 같은 애들이 좀 몸뚱아리가 작, 작잖아요. 그래서 저기 오는 거를 막기 위해서 해주는 거고, 그 다음 사 곱하기 사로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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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괭이 만들어서 마저 괭이 갈고. Flex, flex 해야죠, 여러분들. Flex. 밭 갈아주고. 여기는 사 곱하기 사 할 수 있나요? 할 수 있으려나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를 또, 하, 작게 해야 되구나. 축소시켜야겠다, 여기.
여기도 축소시키고 양 우리 양 좀 죽일게요. <laughs> 야생하고 싶다고요? 야생하시면 되죠. <laughs> 일, 이, 삼, 사. 어? 이거 밭이 안 갈려요. 어, 됐다. <laughs> 잘 안 갈리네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야겠다. 하, 멋있어. 뿌듯해. <laughs> 아니, 저 오징어는 왜 계속 자살해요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진짜 어이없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여기도 할 수 있으려나? 하나, 둘, 셋, 넷. 둘, 셋. 세 개? 애매한데. 여긴 하지 맙시다. 그러면은 여기는 다른 농사장으로 대체하면 되고. 자, 이제 지옥까지만 가고 저희 이제 이 일차 끝내봅시다. 벌써 아휴, 한 시간 이십 분이나 했는데 녹화를 오래 하면은 용량이 금방 차서. 자, 떠납시다. 아, 도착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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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 지옥 요새가 있네요. 다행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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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제 끝내봅시다. 여러분들 오늘 많이 수고하셨고, 아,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 어, 뭐 지금 끝까지 보신 분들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유바하면서 끝낼게요. 유바 다들 어, 오늘 이 일차 이렇게 끝내고 하, 삼 일차, 삼 일차 때 봬요, 여러분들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